넷플릭스의 새로운 느와르 액션 시리즈 광장이 곧 찾아옵니다. 주요 내용과 출연진을 1분 만에 알려드릴게요. 아킬레스건을 자르고 조직을 떠났던 기준 소지섭이 동생 기석 이준혁의 의문의 죽음으로 11년 만에 돌아와 복수를 위해 배후를 파헤치는 하드보일드 느와르 액션이야. 주요 출연진. 남기준 역 소지섭. 조직을 떠났다가 동생의 죽음으로 복수를 결심한 주인공. 이주은 역 허준호. 서울을 양분한 조직 중 하나인 주은의 수장. 구봉산 역 안길강. 경쟁 조직 봉산의 수장. 이준모 역 공명. 봉산의 후계자. 이금손 역 추영우. 주은의 보스 아들이자 현직 검사. 심성원 역 이범수. 사건 뒤처리를 담당하는 앵클린의 대표. 최성철 역 조한철. 주은의 오른팔. 김선생 역 차승원. 두 조직의 공존을 위해 존재하는 인물. 이렇게 화려한 캐스팅과 흥미진진한 스토리의 광장. 여러분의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곧 넷플릭스에서 만나요. 안녕.